붙은 부동산 시장 관련 소식입니다. 2, 3년 전에는 일반 공장보다 규제가 적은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얼어붙은 지금은 사무실과 상가가 텅텅 비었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부동산 시장에 또 다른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 항동지구 사거리를 중심으로 네 방면 모두 대규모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서 있습니다. 완공된 높이 14층의 한 건물, 상가와 사무실 모두 텅 비어 있습니다. 5호선 마곡역 5번 출구 앞 4년 전 준공한 오피스 상가 1층 점포의 절반 이상이 공실 상태입니다. 인근에 3만여 명이 근무하는 대기업 연구단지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있지만 점포를 모두 채우기엔 임대 수요가 한참 부족한 상황. 점포주들은 궁여지책으로 월세를 몇 개월 면제해주는 렌트프리 조건을 내걸거나 월세 보증금을 조금 낮춰보지만 역부족입니다. 옛 아파트형 공장인 지식산업센터는 일반 공장과 달리 수도권 내 공장 건축 면적을 규제하는 공장 총량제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2, 3년 전 부동산 호황기에 1,100여 곳에서 1,500여 곳으로 늘었는데 수요를 예측하지 않은 지자체의 무분별한 인허가가 공급 과잉을 불러왔습니다. 센터에 주로 입주하는 IT 업종 침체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분양받은 사람들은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싼 가격에 급매를 던지는 상황. 그런데도 거래량은 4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한 30% 샀나? 주 업체들이 안 찾고 그다음에 상가가 너무 많이 뽑았어요.
매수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네, 매물은 있는데 거래는 안 돼요.
문제는 지금 공사 중인 지식산업센터 사업장만 90곳, PF 금리는 25%에 달해 인허가만 받고 착공 못한 부지도 300여 곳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PF 대출 부실이 커질 경우 지식산업센터가 부동산 시장 불안에 또 다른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1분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 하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6월 말 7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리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